김정희 씨는 재판에 출석해 강도상해죄로 4년형을 받았는데 계향심 씨는 재판 전에 도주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4년. 그럼 정희는 벌써 출소했겠구나.
네, 그랬겠네요.
왜 도망치셨습니까?
정희는 애가 없지만 나는 딸이 있지 않아. 우리 하윤이 그때 겨우 3살이었는데 내가 교화소에 가면 하윤이는 그냥 버려지는 거야. 나는 탈북자라 아무도 없어서. 엄마도 진짜 엄마가 아니고 친구도 진짜 친구가 아니고 하윤이 아버지도 하윤이 낳고 얼마 안 돼서 차 사고로 세상 떠났는데 내가 없으면 내 딸을 봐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지금은요? 하윤이는 지금 어디에 있어요?
보육원에 맡겼지. 기가고 나서 경찰서로 간 거야.
보육원에 맡기는 거라면 5년 전에도 가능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맡겼으면 하윤이가 나를 잊어버릴 거 아니야. 너무 어려서. 지금은 8살이 됐으니까 다시 찾으러 갈 땐 엄마를 기억하겠지.
엄마를 기억할 수 있는 나이가 될 때까지 키우려고 도망쳤던 겁니까?
기치. 또 이젠 하윤이가 학교에 가야 되니까 도망쳐 딸로 계속 살 수가 없어. 내가 얼른 감옥에 갔다 오는 게 맞지.
어미고래처럼.
어?
고래의 모성은 헌신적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그래야만 해요. 바닷속에는 새끼를 키울 만한 안전한 장소가 별로 없으니까요.
응.
도망치신 후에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5년 동안 국가보조금도 못 받으셨을 테고 취직도 어려우셨을 텐데.
모텔 청소해주면서 남는 방 하나 얻어가지고 하윤이랑 둘이 지냈지 뭐. 그런 거 생각하면 마음이 좀 그래. 남들은 유치원도 가고 놀이방도 간다는데 하윤이는 엄마 잘못 만나서 종일 모텔방에 갇혀 있었다.
그래도 엄마와 함께였으니까 좋았을 겁니다.
그래? 깊게 생각할까?
네, 그랬을 겁니다.
<laughs> 저 혹시 나도 정희처럼 4년형 받게 되면 변호사 동생이 면회 한 번만 와주면 안 돼? 바쁘겠지만 우리 하윤이 데리고 딱 한 번만이라도.
그런 약해 빠진 소리 하지 마십시오. 4년형은 무슨 4년형입니까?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날 남편이 이순영 씨를 때려 아래층에 사는 집주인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여기 신고 기록이 있는데 기억이 나지 않으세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순 거짓말. 남편한테 맞고 사니까 골이 나빠진 거니?
뭐 하시는 겁니까? 조용히 하세요.
피고인, 뭐라고요?
쟤 우리한테 별로 안 맞았시오. 더 패주고 싶어도 경찰이 들이닥쳐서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 속셈 저 시까만 것 좀 보라요. 어? 보통 때 지 남편한테 맞은 것까지 싹 다 긁어 모아서 나한테 전부 다 뒤집어 씌우고 있지 않습니까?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재판장님, 피고인은 피해자를 모욕하고 법정을 우롱하며 자신의 잘못을 전혀 반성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래 보입니다. 정말 그러네요.
재판... 저희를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
방해라뇨. 뻔한 말을 빙빙 돌려 하니까 내가 콱 집어준 건데.
콱 집어주셨다가 이꼴 나지 않았습니까? 재판에는 순서가 있고 형식이 있습니다. 시장통 싸움이 아니라고요. 저희가 저희 전략대로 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시장통 싸움? 변호사 가면 전략이고 내가 가면 시장통 싸움이야요? 지금 나 무시합니까?
변호사님 말씀은 그게 아니라.
아니긴 뭐가 아니니. 동생도 변호사라고 끼리끼리 편드는 거가 뭐이가. 내가 가만히 보고 있자니까 답답해서 그랬어요. 답답해서.
와, 와. 와, 와. 이 재판은 계향심 씨의 속풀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감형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보육원에서 기다리는 딸을 생각하십시오. 계하윤 양을 하루라도 더 빨리 만나려면 저희 말을 들으셔야 합니다. 와, 와, 와.
이제 판결하겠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주문. 피고인을 징역 1년 9월에 처한다. 다만 이 판결 확정일로부터 3년간 피고인에 대한 형의 집행을 유예한다. 피고인에게 보호관찰을 받을 것과 80시간의 사회봉사를 명한다.
뭐라니?
집행유예요?
집행.
피고인은 공범과 공모하여 재물을 강취할 목적으로 피해자를 폭행하고 위협했으므로 죄질이 불량하다. 범행 당시 피해자가 느꼈을 공포심과 범행 후 피고인이 재판을 받지 아니하고 도주한 점을 고려하면 피고인을 엄히 처벌할 필요가 있다. 다만 피고인은 탈북민으로서 한국 사회의 법과 규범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점, 형사처분 전력이 없는 초범인 점, 무엇보다 5년이 지난 후이긴 하나 자신이 저지른 죄를 잊지 않고 처벌을 받을 목적으로 자수한 점을 특별 양형인자로 참작한다.
아, 자수. 그래, 자수.
아, 맞네.
위와 같이 피고인에게 불리하거나 유리한 양형 요소들과
엉뚱한 데만 꽂혀서 정작 향심 언니가 자수했다는 걸 잊고 있었네.
피고인의 나이, 성인과 학력, 관계, 범행의 동기와 경위, 수단과 결과,
자수는 감경사유의 기본 중에 기본인데 그걸 잊다니. 우리 바보다.
재판장님이 똑똑한 거 아닐까?
범행 전후의 정황 등 이 사건 기록 및 변론에 나타난 여러 양형
저 짬에서 나온 묘수.
저 짬에서 나온 묘수.
조건을 두루 참작하여 국민의 형사재판 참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국민참여재판을 거쳐 주문과 같이 판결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어요.